라지, 혹시 오늘 학교 독서 모임에서 라마야나의 특징을 이야기할 거야? 응, 준비 좀 했어. 라마야나는 방대한 서사와 강한 도덕적 메시지로 유명하지. 진짜? 나는 원숭이신 한우만이 그렇게 용감한지 몰랐어. 그의 용기는 본받아야 해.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1 0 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화잉 나이다오 메이텐 쇄싱원 한군 메이켄 십둔정. 건 워맨 이치 칭성 여여 치이 죄싱원 한군다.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라지, 혹시 오늘 학교 독서 모임에서 라마야나의 특징을 이야기할 거야? 응, 준비 좀 했어. 라마야나는 방대한 서사와 강한 도덕적 메시지로 유명하지. 진짜? 나는 원숭이 신 한우만이 그렇게 용감한지 몰랐어. 그의 용기는 본받아야 해. 맞아. 하지만 라마의 인내심도 대단해. 친구가 내 과자를 훔쳐도 저렇게 침착할까? 나는 라마처럼 되려고 노력할게. 하지만 가끔은 한우만처럼 열정적으로 간식에 달려들지. 간지 간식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정직함이 중요하잖아. 이게 바로 핵심 교훈이야. 근데 네가 어제 내 책을 몰래 봤지? 라마 같지 않네. 들켰네. 앞으로는 라마처럼 정직하게 살게. 이번엔 봐줘. 좋아. 라마야나식으로 용서해줄게. 치즈스틱 하나 사줘. 협상력도 대단하네. 진짜 인생에 도움 될 교훈이야. 그럼 내일 발표 때 라마야나의 유머도 좀 소개해봐. 좋은 아이디어. 나도 라마가 코끼리와 친구가 되는 장면 이야기할까? 응. 그리고 마지막엔 모두 다 같이 도덕적 결심을 해보자고 제안해봐. 완벽해. 오늘 밤은 라마야나의 영웅처럼 꿈꿀 거야. 라지, 혹시 오늘 학교 독서 모임에서 라마야나의 특징을 이야기할 거야? 라지, 혹시 오늘 학교 독서 모임에서 라마야나의 특징을 이야기할 거야? 루지, 니팅 캠회에서 학교 도서회에서 介绍羅摩衍那的特色嗎? 특징. 特典特典 응, 준비 좀 했어. 라마야나는 방대한 서사와 강한 도덕적 메시지로 유명하지. 응, 준비 좀 했어. 라마야나는 방대한 서사와 강한 도덕적 메시지로 유명하지. 그래, 나 이미 준비를 좀 했어. 로머 연나 이, 방대한 시사 이, 이, 과명 이, 한 도덕 교 이, 이, 으 이, 도덕 이, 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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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勇気, 맞아, 하지만 라마의 인내심도 대단해. 친 과자를 훔쳐도 저렇게 침착할까? 맞아, 하지만 라마의 인내심도 대단해. 친구간에 과자를 훔쳐도 저렇게 침착할까? 맞아, 하지만 라마의 인내심도 대단해. 친구간에 과자를 훔쳐도 저렇게 침착할까? 맞아, 但로摩的耐心也심人佩服如果有人偷我零食我可더那린冷워 인내심. 나이신. 나는 라마처럼 되려고 노력할게. 하지만 가끔은 한우만처럼 열정적으로 간식에 달려들지. 나는 라마처럼 되려고 노력할게. 하지만 가끔은 한우만처럼 열정적으로 간식에 달려들지. 我努力像摩那但有也像哈努曼一心充情 정적. 간지 간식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정직함이 중요하잖아. 이게 바로 핵심 교훈이야. 간지 간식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정직함이 중요하잖아. 이게 바로 핵심 교훈이야. 뭐지시 典心啊. 청실대대 생활,才是真正的教訓. 정직함. 근데 네가 어제 내 책을 몰래 봤지? 라마 같지 않네. 근데 네가 어제 내 책을 몰래 봤지? 라마 같지 않네. 不过你昨天是不是偷偷看我的书저可不像罗摩 몰래，偷偷。들켰네. 앞으로는 라마처럼 정직하게 살게. 이번엔 봐줘. 들켰네. 앞으로는 라마처럼 정직하게 살게. 이번엔 봐줘. 被你发现了。 <뽀람> 以后我会像罗摩那样诚实做人。这次原谅我了。诚实的。좋아라마야나식으로용서해줄게치즈스티카나사줘좋아라마야나식으로용서해줄게치즈스티카나사줘好啊，照罗摩衍那的方式原谅你，请我吃个起司条吧。용서하다，原谅。 협상력도 대단하네. 진짜 인생에 도움 될교훈이야 협상력도 대단하네. 진짜 인생에 도움 될교훈이야 네가의 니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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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유머도 좀 소개해봐. 그럼 내일 발표 때라마야나의 유머도 좀 소개해봐. 那你明天发表时也说点罗摩衍那的幽默了，不然大家都太严肃会想睡。Uma, 幽默，幽默。좋은아이디어나도라마다코끼리 t 친구 e 되는장면이야기할까좋은아이 u n 나도라마다 t 끼리와친구가되는장면 a 야기할까好主意，我要不要讲罗摩跟大象交朋友的故事桥段？ 응 그리고 마지막엔 모두 다 같이 도덕적 결심을 해보자고 제안해봐. 응 그리고 마지막엔 모두 다 같이 도덕적 결심을 해보자고 제안해봐. 응. 享道德决心会更棒 결심. 결심. 완벽해. 오늘 밤은 라마야나의 영웅처럼 꿈꿀 거야. 완벽해. 오늘 밤은 라마야나의 영웅처럼 꿈꿀 거야. 완메, 지완, 我要像羅摩耶那英雄一樣做夢了. 영웅. 잉용. 라지, 혹시 오늘 학교 독서 모임에서 라마야나의 특징을 이야기할 거야? 응, 준비 좀 했어. 라마야나는 방대한 서사와 강한 도덕적 메시지로 유명하지. 진짜? 나는 원숭이신 한우만이 그렇게 용감한지 몰랐어. 그의 용기는 본받아야 해. 맞아. 하지만 라마의 인내심도 대단해. 친구가 내 과자를 훔쳐도 저렇게 침착할까? 나는 라마처럼 되려고 노력할게. 하지만 가끔은 한우만처럼 열정적으로 간식에 달려들지. 간지 간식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정직함이 중요하잖아. 이게 바로 핵심 교훈이야. 근데 네가 어제 내 책을 몰래 봤지? 라마 같지 않네. 들켰네. 앞으로는 라마처럼 정직하게 살게. 이번엔 봐줘. 좋아. 라마야나식으로 용서해줄게. 치즈스틱 하나 사줘. 협상력도 대단하네. 진짜 인생에 도움 될 교훈이야. 그럼 내일 발표 때 라마야나의 유머도 좀 소개해봐. 좋은 아이디어. 나도 라마가 코끼리와 친구가 되는 장면 이야기할까? 응. 그리고 마지막엔 모두 다 같이 도덕적 결심을 해보자고 제안해봐. 완벽해. 오늘 밤은 라마야나의 영웅처럼 꿈꿀 거야. 특징. 특징. 도덕적 메시지. 도덕讯息. 용기. 용기. 인내심. 인내심. 열정적. 너침. 정직함 몰래. 토토. 정직하게 경시다. 용서하다. 연령. 협상력. 실상능리. 유머. 유머. 탕면. 범인. 행심, 개싱 영웅, 인용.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간사 쇼칸 오문대 인킨, 징찌더 안짠 훤상 빙빙의오문대 빈다오.